크리스천 책갈피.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화 즉 harmony에 대하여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행복이란 아름다움이 주는 결과입니다. 음악가, 미술가, 문학가들은 그 예술이 주는 아름다움 때문에 거기에 미치고 도취할 만큼 행복감을 누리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복이란 아름다움에서 나오고 아름다움이란 조화 즉 harmony를 말합니다. 아무리 미인이라도 넓적한 이마의 한 부분만을 보여주면 그것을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름다움이란 얼굴 전체의 조화를 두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삐익 하는 소리에는 귀가 거스립니다. 그러나 이 소리에 리듬만을 붙여도 신바람이 나서 장단을 맞추게 됩니다. 거기에다 멜로디가 붙는다면 아주 아름다워집니다. 더군다나 거기에 harmony까지 붙인다면 정말 아름다운 음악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에 가인과 아벨의 형제에 대한 비극이 나옵니다. 형 가인은 동생 아벨이 보기 싫었습니다. 친동생인데도 밉기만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인은 동생에게서 조화를 찾지 못했던 것입니다. 질투로 가득 찬 가인의 눈에는 동생 아벨의 모양도 밉고 행동도 밉고 말도 미웠습니다. 상대방에게서 조화를 찾지 못하면 자기도 균형을 잃게 됩니다. 이 잃어버린 균형이 마침내 동생을 돌로 때려 죽이게 만든 것입니다. 즉 가정의 조화를 때려 부수고 사나운 잡음을 만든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의 파멸이 되었던 것입니다. harmony를 깨뜨리면 즉시 불행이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아름다워질 때까지 혹은 아름답게 보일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인 마음가짐으로 상대방에게 내가 아름답게 보이려고 애쓰고 상대방의 아름다움을 찾아내려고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의 harmony를 이룰 수 있을까 하고 내가 먼저 힘쓰지 않으면 영원히 조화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아내는 불명예스럽게도 삼 대 악처 중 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소크라테스의 친구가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가 몹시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다가 나중에는 물통을 남편의 머리 위에 들어 부었다고 합니다.
흥분한 친구에게 소크라테스는 조용히 말합니다. 천둥이 친 다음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법이라네. 그렇지만 소나기 뒤에는 곧 개일 것이니 너무 걱정 말게나. 소크라테스는 부인의 성격을 이해하려 애쓰고 부부의 harmony를 깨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까지 정선군 기독교연합회 증산감리교회 이용구 목사였습니다.